짠매랑 아니야. 그냥
아, 니네가 붙인 게 나을 것 같아.
또 짜네.
짠, 짠.
하나, 둘, 셋. 야, 원샷, 원샷.
그냥.
후레쉬 바로 미쳤어야지, 후레쉬.
아, 그러니까 후레쉬 저 아, 잠깐만. 터졌잖아. 잠깐만요.
오!
반대로 닦아. 잠깐만. 어떻게 하지? 어떻게 하지?
아니, 뭐야? 아.
짜잔.
야, 어떻게 삼켜, 이거를? 야, 이걸 어떻게 먹는데? 이거 존나 많은데? 어, 야, 야, 야. 야, 나 하나 잃어버렸어. 괜찮아. 괜찮아. 어, 씨발. 야, 취했다, 취했다, 이 새끼.
아니, 이거, 이거, 이- 이만큼 나오는 거야.
어.
한 명째. 야, 우리 이거 해야 되는 거야? 한 명째 하는 거 모르냐?
아, 근데
한 명, 한 명째.
한 병째.
씨발, 반병째지.
왜 한 명이야, 우리.
한 병을 셋이 나눠 먹었잖아.
아니야, 이, 이것도 조금 맛있어.
맞아.
야, 일단 은희나 김윤성 민정 빌리고 얼굴 살짝 가리면 안 되냐?
이거 어떤데, 이거? 뒤를 가려야지, 뒤를. 뒤를 가려, 뒤, 뒤를.
하나.
야, 어때? 맞는데.
진짜 야, 진짜, 야, 야, 흔드는 거 진짜. 사람들 다 천천히 먹는데? 우리만 이렇게 먹는 거야. 사람들 진짜 막 얘기하면서 막 진짜.
우리만, 어. 우리, 우리, 우린 아직 초보여가지고. 어디 갔다 왔어? 화장실?
야야야, 짠하자. 야, 천천히 먹어, 제발. 야, 지금 많이 쉬었어. 사람들 보면 존나 다 천천히 먹어. 우리만 존나 늦게 먹어. 근데 많이 쉬었어. 지금 십 분이나 쉬었어, 우리.
짠해?
그리고 우리 여기 오래 있어야 돼. 맞아, 근데 나 육회 더 먹고 싶어, 얘들아.
어, 시켜.
시켜. 언제가?
제주도? 이월달.
이월 후반? 근데 이월 후반쯤 돼야 거리두기 약간, 약간 풀릴 것 같은데? 다 온다, 다 온다.
잘 온다고? 잘 온다고?
근데 내 폰이 어디 갔는데? 진짜 좋아.
뭐 하는데, 혼자?
야, 얘 진짜 잘 먹는 거 같아.
아, 한숨 잘래?
그게 아니라.
우리도 사진 찍자.
야, 사진 찍자. 야, 저 저거 저거 다시 꺼 꺼 꺼.
꺼, 꺼. 아니, 다른 번호 사진 찍자.
야, 셀카 셀카봉 김민성. 야, 하품하지 마.
진짜
야, 원래 하품 잘해.
유인아 안 보여. 됐어, 됐어.
아, 근데 모르겠어, 나도.
우리 짠하자.
얘기하고 놀 생각 없어?
짠할 사람.
야, 짠하자. 야, 일단 끊어. 짠하자. 짠 들어라잉.
짠.
나 혹시 몰라 경고하게 짠 들어.
왜 너무 아니, 내가 안 흘렸어. 얘네가 흘렸어.
야, 얘들아, 이게 낭만이야. 야, 짠하자. 니네 했어? 야, 나 방금 했어.
방금, 방금
야, 내다. 짠, 다시, 다시 하자, 다시.
아니, 니 한, 한 번 안 마시던데.
나 아직 안 마셨어.
뭐? 야, 둘이 짠하면 되겠다, 또.
어, 둘이 짠해.
야, 이게 뭐야?
야, 얘가 따라줬어.
아, 이, 이렇게 해야 돼.
야, 우리 얘기하고 놀자. 야, 야, 물 마셔, 물 마셔.
우리 딴 거 시킬래?
아, 그러자.
딴 거 시켜.
지금 옆에 친구 없어졌어요.
잠시만요. 잠시만.
왜 저래?
잠시만, 나 진짜 어지러워.
내 얼굴 하나도 안 빨개. 나 진짜 얼굴 빨갛거든?
나 별로 안 빨개.
아니, 진짜 개 빨개니.
아니, 근데 나는 진짜 안 취, 어머. 안녕하세요. 안 취해도 빨개져, 왜?
야.
주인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. 짜잔! 아니, 너무 빠지고요.
네. 야, 나 너무 신나, 얘들아, 어떡해.
오세요. 친구들이 아무도 없다. 네. 쿠션 다시 발랐어요. 짠. 옆에 테이블에 친구가 있어요. 야, 나 따라줘. 어? 아무거나. 메로나, 메로나. 아, 샤인머스켓? 샤인머스켓 다 먹자, 일단.
메로나 맛있어?
근데 진짜 메로 맛 나. 메로 맛 나.
근데 나, 나 조금만 쉬자.
술 취했어?
야, 니 하나도 안 빨개.
나 근데 좀 취한 것 같아. 나 이런 기분 처음이야. 나 취한 적 처음이야.
야, 너무 귀엽다.
왜 저래? 아.
야, 유인아, 왜 이렇게, 아, 씨발, 먹고 죽어, 그냥.
야, 존나 웃긴 거 뭔지 알아? 소주잔에다가.
당신의 눈동자에 치열.
야,
나 찍지 마.
서울 가서도 우리 애들하고 연락해야 돼.
짠. 아, 당연하지, 당연하지. 재워주지.
씨발, 안 하잖아?
아, 재워주지, 재워주지. 재워주지, 재워주지. 근데 나 기숙사인데 어떡하노? <laughs> 어떡하? 화장실.
왜 이렇게 어두워? 뭔가 뿌옇지?
안녕. 화장실 갔다 왔어요.
야, 큰일 났다, 이것 봐.
아웃. 아웃.
너무 나
아웃이야, 아웃.
야, 나 앉아.
앉아? 아, 앉아. 칼국수를 추가했어요. 짜자잔. 어디가?
짠.
나 감사합니다.
아, 이거 리필해주는 거야?
어? 내가 넣어달라 했어. 근데 나 목소리가 조금 이상해졌어.
야, 이거 진짜 잘하는데? 짠! 생존자들.
먹고. 짠.
짠!
짠.
네! 와, 빵, 뺑,
왜?
이, 삼, 구, 십.
아, 왜 없어?
역시 개그맨 다르구만.
뭔데 이거 초가? 뭔데 이거? 뭔데 이거? 야! 뭔데 왜 이래?
스무 살 축.
축하합니다. 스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친구들 생일 축하합니다. 네, 하자. 제로투 쳐야 되는 거 아이가? 제로투.
제로 삼 세례 되나? <laughs> 아, 맞다, 연습.
어질어질합니까? 기대 기대. 기대할게. 아! 야, 요즘 안
이러던데?
야, 오늘 중단했어.
올린.
야, 자기 올려.
아니 오늘 갑자기 오늘
야, 오늘 오늘
니 올리고 싶은데 올리다.
갑자기 아 씨발 접을래 이래.
자기.
이제 집으로 갑니다. 안녕.
오늘 씨발 달렸어요. 존나 달렸어요.
달린 거 맞지?
달렸죠.
달렸지.
난 모르겠다.
아니 노래만 달린 듯.
어.
아, 선생님, 우리 셋은 좀 괜찮은 것 같은데.
야, 우리 셋이 제일 많이 마시.
야 그래 나 진짜 개만 나 아까 병 너무 불었어 미안한데.
진짜 여기 건너야 되는데.
꿀꺽 두 번 했어.